할미언니, 제가 목돈이 있는데 이걸 지금 당장 어디에 투자할 건 아니고 조금 이자를 높게 주면서도 안전한 곳에 맡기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어 그러면 일 금융권 초단기 정기예금에 넣으세요. 초단기 정기예금이요? 정기예금은 보통 만기가 십이 개월이나 이십사 개월이고 짧아도 육 개월이지 않나요? 무슨 소리, 요새 만기 일 개월짜리 정기예금도 얼마나 많은데. 여러분, 최근에 파킹통장 금리가 많이 떨어져서 재미가 없죠. 금리 인하 문자 계속 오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목돈을 어디에 맡기는 게 수익률이 좋으면서도 뱅크런으로부터도 안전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요즘 파킹통장 대안으로 일 개월 단위로 이자를 받으면서 목돈을 굴릴 수 있는 초단기 예금 상품이 뜨고 있습니다. 예전 파킹통장 영상에서 아무리 예금자 보호 오천만 원 한도로 한다고 해도 저축은행은 좀 불안하다는 분들이 계셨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일 금융권 위주로 금리 높은 정기예금 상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짠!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만기를 단기로 설정 가능한 정기예금 상품이 현재 이렇게 네 가지 정도 있습니다. 제가 다 조사를 해가지고 이렇게 표 하나로 정리한 거예요. 여러분 캡처하세요. 산업은행의 케이디비 정기예금, 케이뱅크의 코드케이 정기예금, 카카오뱅크의 카카오뱅크 정기예금, 토스뱅크의 먼저 이자 받는 예금, 이렇게 네 가지 상품을 비교해봤는데 일 개월부터 삼십육 개월까지 약정금리가 이렇게 되는데 우리는 지금 단기가 필요한 거니까 일 개월을 보면 지금 전부 다 일 개월만 넣어도 연 삼 퍼센트의 이자를 받을 수 있어요. 만약에 오천만 원을 일 개월 맡겨놓으면 이자를 십이만 오천 원을 받는 겁니다. 한 달 만에. 보시면 케이디비 정기예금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일 개월 단위로 세분화돼 있거든요. 그래서 내가 원하는 만기에 어느 은행이 가장 이율이 높은지 비교해보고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. 일 개월을 할 거면 토스뱅크 빼고는 나머지가 동일한데 이 개월을 할 거면 산업은행이 조금 더 높죠. 근데 삼 개월, 육 개월은 토스뱅크가 제일 높아요. 토스뱅크 이 상품이 삼 개월 아니면 육 개월로 설정 가능한데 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거든요. 그리고 나중에 자세히 보겠지만 이자도 먼저 주거든요. 이자를. 그리고 십 개월 이상 십이 개월 미만은 산업은행이 제일 높고 십이 개월 이상은 케이뱅크가 제일 높네요. 이게 정기예금이지만 요 세 가지 상품은 부분 인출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급전이 필요할 경우 이 회까지는 중간에 통장을 깨지 않고도 예치금액 중 일부를 긴급 출금할 수 있는데 단 출금 후 잔액이 최소 가입금액인 백만 원 이상이 되도록 유지해야 하고 부분 인출금액은 중도 해지금리가 적용된다고 합니다. 케이뱅크 코드케이 정기예금 상품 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면 예를 들어 오천만 원을 삼 개월 예치했을 때 무려 이자로 사십일만 육천 원 정도를 받을 수 있는 걸로 나옵니다. 일 년이면 백팔십오만 오천 원. 그리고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꼭 한 달 단위가 아니라 하루 단위로도 가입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한 달 단위로 안 떨어져도 여기 직접 설정해서 특정일을 만기로 설정할 수 있나 봐요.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날짜로 만기를 선택할 수 있으니까 자금 계획을 더 구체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서 제이들한테는 참 좋겠다. 이자 쌓이는 것도 눈으로 잘 볼 수 있게 해놨고요. 그리고 단기 예금 삼 점 오 퍼센트짜리 토스뱅크는 앱에서 한번 보면 상품 찾기 들어가면 여기 새로 나온 게 있어요. 먼저 이자 받는 예금. 말 그대로 돈을 맡기는 순간 선 이자를 바로 입금해준답니다. 그러니까 만기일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가입하자마자 이자를 먼저 받을 수 있는 거예요. 와, 진짜 신박하죠? 저는 살다 살다 이자 먼저 주는 예금 상품은 처음 봐요. 토스가 참 아이디어가 넘치긴 한 것 같아요. 보관기간은 삼 개월, 육 개월 중에 선택할 수 있는데 삼 개월을 하든 육 개월을 하든 금리는 연 삼 점 오 퍼센트. 일찍 받은 이자로 더 불릴 수 있단 말인데 이게 예치금이 작으면 별 의미 없겠지만 금액이 크면 이 이자가 상당하기 때문에 일리가 있거든요. 여기 보면 십억까지 맡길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십억이면 선 이자만 얼마겠어요? 뭐 그렇게까지 큰 금액 맡길 사람이 있겠냐마는 한번 계산이나 해볼까요? 만약에 십억을 삼 개월을 맡기면 지금 바로 이자로 팔백팔십이만 원을 받을 수 있네요. 와우! 저는 그냥 천만 원을 삼 개월 맡기고 지금 바로 이자 팔만 팔천 원을 받아보겠습니다. 여기 만기에 낼 세금 보기 있죠. 보통 정기예금은 만기일에 이자를 주면서 이자 소득세를 떼고 주잖아요. 근데 이 상품은 세금 안 뗀 이자를 먼저 주는 대신 이자 소득세는 만기일에 내는 방식이에요. 물론 육십오 세 이상 비과세 종합저축 대상자는 면제를 받고요. 자, 이제 약관 동의만 하면 끝입니다. 토스 계좌만 있으면 가입이 엄청 간단해요. 천만 원 맡기고 세전 이자 팔만 팔천이백십구 원이 진짜 바로 계좌로 입금이 됐어요. 이야, 기분 좋긴 하네요. 조삼모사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먼저 받으면 이거를 또 삼 개월 동안 미리 굴릴 수 있으니까 나중에 받는 것보다는 유리하죠. 자, 여러분, 파킹 통장은 수시 입출금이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돈을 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어요. 그치만 오늘 보여드린 정기예금 상품들은 급할 때 물론 일부 금리 손실을 감수하고 뺄 수는 있지만 파킹 통장처럼 수시 입출금은 원칙적으로 안 됩니다. 대신 금리 변동에 있어서 파킹 통장은 금리가 인하되면 바로 반영이 되지만 예를 들어서 은행에서 뭐 내일부터는 금리를 인하해서 몇 프로 적용하겠다 하면 바로 내일부터 금리가 내려가지만 정기예금은 계약기간이 끝나는 만기까지는 무조건 약정한 이자로 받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잠시 단기간 묶어둘 돈, 고액의 목돈을 잠시 가지고 있는 경우, 장기간 예치는 불가능하지만 한두 달 사이에는 확실히 뺄 일이 없는 경우, 그럴 때는 저축은행 파킹통장보다는 일 금융권의 단기예금이 더 안전하겠죠. 지금 은행권 일 개월 만기 예금금리가 이 금융권 파킹통장보다 높아진 건 이례적인 상황이라고 하거든요. 예를 들어 결혼 준비하시는 분들은 목돈이 필요한 시기가 딱 정해져 있잖아요. 그러면 이런 초단기 예금을 일, 삼 개월짜리로 여러 개 가입해놓고 만기 돌아오면 그때 상황에 맞게 필요한 데 쓰거나 아니면 또 다른 상품에 넣거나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목돈을 당장 투자할 일 없는 사회초년생들은 오히려 이런 출금을 못하는 돈을 뺐을 수 없게 묶이는 상품이 좋을 것 같기도 해요.
고정 댓글에 각 상품 안내 페이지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들어가서 상세 내용 다시 한번 보시고요. 왜냐면 금리 변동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영상 찍는 시점이랑 여러분들이 나중에 영상 시청하시는 시점에는 또 금리가 바뀌었을 수도 있거든요. 제가 오늘 상품 여러 개 정리한 것도 은행들이 언제 또 금리를 내리거나 상품을 없앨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조사를 해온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자의 현 시점에서 금리를 꼭 확인하시고 본인 상황에 맞는 상품, 기간을 잘 선택하셔서 가입하시길 바랍니다.